혼란스러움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옵니다. 말하지 않고 갑자기 들이닥치죠. 혼란스러움들은. 예를 들어 봅시다. 욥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스바 사람들과 갈대아 사람들이 와서 욥의 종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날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양과 소를 다 태워 죽였습니다. 또 그날 욥의 자녀들이 큰형 집에서 음식을 먹고 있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쳤습니다. 집이 무너져 욥의 자녀들이 다 죽었습니다. 욥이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잃었어요. 혼란이 순식간에 쳐들어온 것입니다. 전도서 9장 12절입니다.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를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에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성경은 재앙이 어느 날 홀연히 임한다고 말합니다. 바람처럼 임하는데 거기에 다 걸려든다는 거예요. 코로나19도 홀연히 들이닥친 것입니다. 이것이 들이닥치는 순간에 세상은 뒤집어졌습니다. 지금 3,300만이 감염되어 있고 100만 명이 죽었습니다. 심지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도 감염되어서 병원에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사회, 경제, 교육, 만남, 예배 모든 것을 뒤집어 놓았어요. 세상을 팬데믹으로 빠뜨리더니 단숨에 세상을 tipping point로 바꿔버렸습니다. Tipping point란 어떤 현상이 아주 미미하게 진행되다가 어느 순간 균형이 깨지면서 예기치 못한 폭발적 변화가 일어나는 시점을 말합니다. 코로나19로 이 시대가 예기치 못하게 폭발적인 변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대인관계는 온라인으로 대체가 되고 의료에는 로봇이 추가됩니다. 교육은 학교가 아닌 온라인 플랫폼을 찾고 있습니다. 일하는 공간도 직장에서 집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팬데믹과 tipping point가 도래한 이 시대, 우리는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지, 어떻게 될 것인지 불안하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만일 우리가 대처하지 못하면 나라가 개인이나 교회는 이 혼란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지만 잘 대처하면 더 풍성한 미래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에스더서는 혼란스러울 때 우리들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지혜를 줍니다. 여기에서 지혜를 얻으셔서 코로나19를 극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말씀을 들으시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도우셔서 모든 혼란들을 잘 극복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더서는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이 통치를 하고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페르시아는 세상의 정복자였습니다. 지금의 인도 북부, 이란, 이라크, 사우디아라비아의 북부, 쿠웨이트, 시리아, 요르단, 이스라엘, 터키 전 지역을 정복했던 나라입니다. 도가 127개나 되는 거대한 제국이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왕에 오른 지 3년에 수산궁에서 모든 백성을 위해서 잔치를 했습니다. 180일 동안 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수산성에 살고 있는 백성을 위해서 왕이 뜰 후원해서 7일 동안 더 잔치를 합니다. 그 모습이 에스더 1장 6절과 7절에 나와 있어요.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거대한 제국의 잔치죠. 잔치를 하는데 모든 그릇들이 다 금그릇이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권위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러니 왕후도 얼마나 권위가 있었겠습니까? 왕이 잔치를 하니 왕후도 여인들을 위해서 잔치를 했어요. 잔치를 시작한 지 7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날에 혼란의 바람이 페르시아 제국에 불어왔습니다. 왕이 흥이 나서 왕후 와스디를 불렀습니다. 왕후의 아름다움을 온 천하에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왕후가 왕의 명령을 거절해버렸어요. 왕의 분노를 사게 되었습니다. 12절입니다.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왕이 불렀으면 신하들을 통해서 좀 오십시오라고 했으면 그래도 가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어요? 왕의 기쁨에 참여를 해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참여를 해서 같이 모든 백성을 축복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왕의 요청을 한마디로 거절해버린 거죠. 많은 신하들 앞에서 거절해버렸습니다. 왕이 자연스럽게 분노하겠죠. 그 분노를 참지 못했습니다. 결국 왕후를 폐위시켜버렸어요. 순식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1장 19절입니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왜 와스디에게 이런 혼란이 찾아왔을까요? 교만이었습니다. 고대 사회는 왕이 신이었던 시대입니다. 애굽의 피라밋이 그런 의미입니다. 왕은 신이기 때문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영원히 자기가 있어야 할 곳을 마련하였습니다. 이것이 피라밋입니다. 애굽의 왕들은 왕들이 태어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그 왕을 위한 피라밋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왕이 죽으면 그 피라밋 속에 들어갑니다. 왕은 신이기 때문에 왕의 모습이 사라지면 안 되니까 왕의 죽은 시신에 방부제를 써서 미라를 만들어 놓죠. 그리고 피라밋 속에서 영구히 둡니다. 이런 시대에 아하수에로 왕이 살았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왕이 아니었어요. 신이었습니다. 왕이 신이니까 그의 명령을 감히 어느 누구도 거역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왕 와스디가 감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순간 왕후는 혼란이 밀려 들어왔어요. 그 자리에서 쫓겨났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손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혼란이 어디에서 들어오는지 아십니까? 대부분 교만으로부터 들어옵니다. 아담이 스스로 선악을 판단하면서 살겠습니다라고 하나님을 떠나자 혼란이 들어왔어요. 사람들이 스스로 하늘에 닿겠다고 바벨탑을 쌓는 순간부터 혼란이 들어왔습니다. 코로나19가 왜 시작되었는지 확실히는 알 수 없습니다. 동물 실험하던 것이 밖으로 흘러나와 사람들이 먹어서 이렇게 되었다. 중국에서 의도적으로 코로나19 바이러스를 퍼뜨렸다 등의 이유들이 있겠지만 확실한 것들은 아니겠죠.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인간의 교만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인간 스스로가 우주의 중심이 된 데서 항상 이런 혼란스러운 일들이 터지곤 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세상은 혼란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이 세상의 중심이 될 때 그 인간들은 스스로 교만해지고 그 교만 때문에 코로나19처럼 수많은 재앙들이 밀려옵니다. 수많은 전쟁들이 인간의 교만 때문에 이루어진 건 아니겠어요? 수많은 전쟁들.
이런 혼란을 우리도 겪어야 되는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몇 가지 지혜를 오늘 말씀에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모든 상황을 긍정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실 오늘 말씀 와스디에게는 엄청난 혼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혼란 속에서 포로로 잡혀온 여인 가운데 에스더가 왕후가 되는 시작을 하게 됩니다. 혼란 속에서 하나의 빛이 시작된다는 말이죠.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뤄나가시는 어떤 질서가 있다는 거예요. 1977년 노벨 화학상 수상자인 일리아 프리고진은 혼돈으로부터 질서라는 책에서 혼돈이란 단순히 의미 없는 운동이 아니라 언제라도 질서를 창출할 수 있는, 다시 말해 질서를 내포한 상태다고 말합니다. 혼란 속에서도 질서가 있다는 것이죠. 그 혼란이 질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질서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혼란이 아무리 뛰어올라도 결국 하나님의 질서 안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혼란이 오면 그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나가시는 질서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 질서를 찾아내어서 그 질서의 망토를 타고 혼란을 벗어나야 합니다. 성경은 말하죠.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혼란스러운 일이 밀려왔을 때 너무나 당황하지 마십시오. 침착하게 인생의 의자에 앉아 나를 선하게 만들어 나가실 하나님의 질서를 찾아보십시오. 혼란스러운 일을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지 마시고 긍정으로 바라보시고 긍정적인 요소를 그 안에서 찾아내야 됩니다. 미국 볼티모어 노화 종단 연구소에서는 18살에서 49살의 성인 남녀를 38년 동안 추정하면서 노화에 대한 연구를 했어요. 그 결과 노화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들, 즉 지혜로워진다, 인생이 더 풍부해진다, 더 내면이 닦아진다, 더 선하게 된다, 더 부드럽게 된다, 더 포용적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늙어가는 것은 꾀지지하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이처럼 투정을 부린다, 고집스럽다, 폐쇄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비해서 심장마비 걸릴 확률이 80%가 낮다는 거예요.
늙어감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혼란스러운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들은 혼란을 겪어낼 수 있고 혼란 가운데에서도 새로운 보물을 찾으며 새로운 일을 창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자신을 길러내야 됩니다. 혼란의 파도가 휩쓸고 지나간 자리에는 언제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자리에 흔적이 남듯이 혼란이 지나간 자리에도 흔적이 남습니다. 문제는 흔적이 남을 때 그 남은 흔적을 위해서 준비하는 사람과 준비하지 않은 사람의 그 결과는 너무나 다르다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아하수에로 왕과 와스디는 거대한 제국의 왕이요 신이었지만은 그런 혼란스러운 일을 준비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의 자리가 무너지기를 시작한 것이죠. 준비한 사람들에게는 성공의 흔적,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패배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혼란이 밀려올 때는 자기를 준비하는 시간, 자기를 더 연마하는 시간, 또 하나님께 나가는 시간이 되면 돼요. 먼저 혼란스러운 일이 밀려왔을 때는요, 고립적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나만 아프고 나만 힘들고 나만 어렵고 하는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고립적인 생각을 갖는 순간 그는 우울증, 목표의식 상실, 또 현실 부정하게 돼요. 오히려 혼란이 밀려왔을 때는 공동체에 들어와서 같이 이야기하고 아픔을 나누고 같이 대화를 하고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그런 분들이 혼란 속에서 의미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이상하게 혼란이 혼자 있으면 자꾸 외골수가 되어가요. 그러나 같이 조언을 구하고 같이 대화를 하면 그 가운데서 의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자기가 해왔던 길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는 거죠. 코로나19로 우리에게 남아있는 흔적 가운데 하나가 약간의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는 거죠. 한번 보십시오. 직장인들은 가장 큰 염려가 그 직장 안에서 자기가 코로나 첫 번째 확진자가 되지 않는 거랍니다. 자기가 첫 번째 확진자가 되면 자기 때문에 직장이 문을 닫아야 되기 때문에 그 직장에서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직장에서.
그러니까 직장 생활 끝나면 집으로 가고 집에서 직장 생활을 오가고 한다는 거죠. 자연히 시간이 남겠죠. 회식도 덜 하게 되니까. 그럴 때 혼란을 지혜롭게 맞이하는 사람은 자기 실력을 연마시키는 거죠. 자기 실력을 좀 더 독서하고 좀 더 미래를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앞으로 다가오는 시대가 변화가 되는 시대인데 그것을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 혼란이 밀려올 때는 우리 자신을 금으로 만드는 시간들입니다. 개인이나 회사나 우리 교회도 준비를 해야 돼요. 열심히 준비해 나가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는 변하지 않는 상수를 간직하라. 수학에 보면 상수와 변수가 있습니다. 상수는 변하지 않는 수고 변수는 어떤 결과에 따라 변하는 수입니다. 삶에도 상수와 변수가 있어요. 상수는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이고 변수는 그때그때마다 상황에 따라서 변하는 것입니다. 변수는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방식들이죠. 서울에 갈 때 그 나라의 편리에 따라서 자가용을 타고 자동차를 타고 간다거나 고속버스를 타고 간다거나 KTX를 타고 간다거나 하는 방식들을 말합니다. 우리의 삶의 어떤 진리적인 문제는 아니에요. 우리가 살면서 그때그때마다 어떤 것을 선택하는 삶의 방식들입니다. 그런데 만일 이런 변수를 잘 따르지 않으면 고집스러운 사람, 폐쇄적인 사람, 홀로 뒤떨어진 사람이 됩니다. 난 말이야 서울에 가는데 옛날에 짚신 신고 갔잖아. 나는 지금도 짚신 신고 갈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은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이 되겠죠. 이런 것들을 변수라고 그러죠. 변하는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적용해 나가면서 살아야 할 것들이죠. 상수는 무엇입니까? 영원히 변치 않는 삶의 본질이었어요. 아하수에로 왕과 왕후가 만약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했더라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왕도 쉽게 왕후를 불러대지 않았을 것이고 왕후도 겸손한 마음으로 갔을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죠. 그래서 교만했던 사람들이죠. 그때에 따라서 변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상수는 무엇일까요? 영원히 변치 않은 삶의 본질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인식입니다. 우리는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돼지나 소의 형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인본주의자들이 말하는 하나님이 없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과학주의자들이 말하는 자유의지가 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 주신 자유의지가 있으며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 책임적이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본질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며 교회는 그의 몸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는 변수로서 삶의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살겠지만 상수로서 어떤 환난이 오고 어떤 혼란이 밀려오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우리는 변치 못할 우리 삶의 철칙으로 삼고 살아야 됩니다. 목숨을 걸고서라도 이것은 지켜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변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들은 변하고 그 변화에 적응하면서 살아야 되지만 우리의 믿음만큼은 영원히 변할 수가 없는 거죠. 혼란이 밀려온다는 것은 우리 삶의 변수들이 바뀐다는 거죠. 그럴 때일수록 상수를 더 굳세게 붙잡아야 됩니다. 더욱 예배하시고 믿음으로 나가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 되시며 또 이 세상을 우리가 더더욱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야 될 책임 있는 존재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와스디는 교만했어요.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이죠. 그래서 모든 것을 왕과 따르며 협력하지 않았고 자기 고집대로 했습니다. 왕도 와스디의 한 번 실수를 용납하지 않고 그 대가를 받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 혼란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혼란 속에서 하나님이 유다 백성을 포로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하나의 알을, 하나의 싹을 잉태하시기를 시작하는 거죠. 거기에서 에스더를 만들어내기를 시작하십니다. 혼란 속에서 하나님의 질서가 있다는 거죠. 혼란이 밀려왔을 때는 그 하나님의 질서를 거기에서 찾아보십시오. 우리를 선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길을 찾아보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길을 찾아서 더더욱 자기를 연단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동시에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온라인으로 무엇을 하든 학교를 가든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변치 말아야 할 건 하나님을 향한 예배, 성경 말씀, 교회, 우리의 믿음, 하나님 주신 가치들, 이것만큼은 결코 변할 수가 없습니다.
다가온 시대는 과학 시대가 된다고 말을 해요. 인문주의 시대도 점점 기울어가고 이제는 과학 시대가 온다는 거죠. 과학이 신이 되어서 과학이 모든 것을 다스린다는 겁니다. 모든 재판의 결과도 과학 컴퓨터 데이터에 모든 사례를 집어넣어서 그 놈으로 알고리즘을 따라서 판결을 내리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하다는 거예요. 판사가 판결을 하는 것보다도. 모든 것이 과학의 시대가 되어서 가장 위대해지는 것은 데이터고 알고리즘입니다. 이것이 신이 된다는 거죠. 이것이 신이. 그럴 때 우리 영혼은 어디에서 찾을 것인가? 영생의 문제는 어디에서 찾을 것인가? 우리가 사랑을 느끼고 사랑을 나누는 것은 과학적 어느 등식으로 해결해야 될 것인가? 과학은 대답을 못해요. 하나님 어디에 계실까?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끝이 없는 저 우주 끝을 알 수는 없어요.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이런 문제를 과학은 대답하지 못합니다. 과학이 발달할수록 우리가 더 지켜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 영원히 변치 않은 믿음, 우리의 예배, 말씀, 우리 그리스도, 그분 교회입니다. 혼란이 또 계속 될 것 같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19에 감염되었다니 충격적입니다. 미국의 대통령이 어서 빨리 일어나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19로 여러 가지 어렵죠. 혼란스럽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보석을 찾아내시고 여러분들을 금으로 만들어 나가시고, 그리고 예배하는 시간을 결코 놓치지 않는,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